안녕 얘들아. 오늘 내가 소개해줄 책은 유물유적 속 과학 이야기라는 책이야. 여기 제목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유물유적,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옛날에 만들어 놓으신 그런 것들과 것들에 어떤 과학적 원리가 들어있는지 알 수 있거든. 그래서 여기 써있는 말처럼 역사와 과학 공부를 한번에 할 수 있어. 음, 그래서 우리 되게 옛날에 만들어진 것 중에 되게 신기한 게 많잖아. 막 중국의 만리장성도 어떻게 만들었을까 하고, 음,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, 아니면 캄보디아에 있는 앙코르와트. 그런데 그렇, 어떻게 만들었지? 그리고 이거 이걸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지? 이렇게 많이 궁금하게 되는데 이런 게 그 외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당연히 있어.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러한 우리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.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것도 되게 훌륭해서 막 팔만대장경, 수원화성 이런 거는 세계 문화유산에까지 등재가 됐어. 그런데 근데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길 우리나라의 그런 유물 유적들이 단순히 그냥 옛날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딱히 그냥 아, 오래전에 그냥 우리 조상들이 만들었나 보다. 여기에 무슨 원리가 숨어 있겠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그냥 오래돼서 가치가 있는 것보다는 그때 당시에 어떻게 생활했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보여주거든. 그리고 그때 우리 조상들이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지혜 같은 것도 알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의미가 많다고 할 수 있어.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이런 유물 유적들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오래되었다고 해서 막 기술이 발전 안 했다고 해서 과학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그때도 정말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열심히 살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역사랑 하면, 역사랑 과학하면 지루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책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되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서 한 번씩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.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긴 일, 여기에서는 총 스무 개의 유물 유적을 다뤄. 그래서 막 고인돌 그리고 온돌 이런 거부터 여기 보면 수원화성과 대동여지도까지 되게 많은 걸 다루고 있거든. 그래서 이게 스무 개라는 유물 유적 숫자가 물론 우리나라에 있는 거에 비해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유물 유적에 비해서는 되게 적은 숫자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표적인 것을 뽑아놓은 만큼 이 정도만 이 정도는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하자면 여기서는 이렇게 단원, 그러니까 한 유적을 시작할 때 그 작은 만화가 그려져 있어. 그 한 페이지짜리 만화긴 한데 되게 설명도 잘 돼 있고 재밌게 읽을 수 있어. 그래서 이 만화에는 앞으로 어떤 내용을 설명할 건지 그리고 어떠한 지혜가 들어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이 만화를 듣고 시작한다면 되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아.
그래서 여기서는 되게 편한 말투를 쓰고 있거든. 내가 지금 너희한테 말하는 것과 같은 말투를 쓰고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이 쉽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이, 근데 여기에는 그냥 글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이렇게 사진도 있고 이렇게 그림도 있어. 그래서 이런 게 있어서 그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. 보통 과학 원리는 되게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잖아. 그런데 이 책에서는 어, 과학 원리도 이렇게 보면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거든. 그래서 한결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. 그래서 그 과학이 어려웠던 친구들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것 같고, 나는 이 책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했던 게 여기 책에 내면 갑자기 설명을 하다가 잠깐 하고 네모난 박스가 튀어나오거든. 그래서 이 잠깐이라는 부분에서는 그 설명을 하다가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거나 아니면 어떤 자료 덕분에 이런 연구를 할 수 있게 되었는지 아니면 더 생각해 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 문제에 대해서 제시를 해주거든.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냥 옆에 있다고 넘어가지 않고 읽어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. 어, 그리고 이 책의 마지막에 되면 또 이렇게 박스가 하나 더 나오거든. 이게 더 알아봐요라는 박스인데 이건 꼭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음, 그냥 이 유물 유적과 관련된 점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냥 알아봐, 알아보면 좋을 상식들이니까 이 부분도 지나치지 말고 읽, 읽어줬으면 좋겠어. 그렇게 해서 스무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이 책을 설명을 하고 있거든. 근데 그래서 이걸 읽어보면 우리도 상식도 늘어나고 정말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더 잘 이해하고 그리고 어떤 유물 유적들이 어떤 가치를 지녔는지 알아보고 싶으면 이 책을 꼭 한 번씩 다 읽어봤으면 좋겠어.